네, 그러면 김남희 대표께서는 언제부터 이만희 씨와 함께 거처를 같이 하시게 되셨나요?
113화. 제가 교회를 다니거든요. 교회를 다니는데
계룡에서 이제 같이 지내다가 이제 어느 저보고 우리가 같이 살 집을 공기도 좋고 한적하고
물론 안 나간 날이 많지만 교회를 다니는데 제가 사이비 교회에서 세례를 받았던 일화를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제 과일나무도 심고 이런 곳을 좀 저보고 마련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살 집을. 그래서 제가 이제 장소를 물색하던 중에 마침 좀 아는 지인이 동생이 설악에 그런 집이 있는데 한 5억 정도 대출이 있는데 되게 부담스럽고 어려운 그 지경에 왔다.
그때 제가 눈썹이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 모두들 그 전 영상에 오시면 아시겠지만 눈썹을 제가 밀어버렸거든요. 양쪽 다. 그래가지고 눈썹이 없어 눈썹도 그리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화장을 해야 됐어요. 화장을
그래서 제가 저는 그때 이제 과천 문원동에 3층짜리 주택이 있었어요.
해야 되는데 화장을 하고 길거리에 나갔어요. 사람들이 모르는 화장을 했으니까. 근데 그때 사이비 교주한테 걸렸지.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제가 조건을 제시했죠.
그래가지고 자기한테 와보라고
이렇게 제가 5억 대출을 안고 저의 그 3층에 있는 걸 좀 협소하고 이렇게 좀 교환을 하고 하면 어떻겠느냐.
세례를 해주겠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그 하나님 교회인가? 거기 갔어. 대구에 있는 하나님 교회.
그래서 이제 그게 서로가 이제 수용이 돼서 그걸 교환하는 조건으로 맺었던 거죠.
가가지고 세례를 받는데 세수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 화장 지워야 된다는 거야. 아, 아니요, 전 씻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설악에 함께 거주를 하게 됐던 거예요.
이렇게 했어. 그때 눈썹이 없었으니까. 저 사실 눈썹이 없는데 상관없습니다.
제가. 네.
<laughs> 눈썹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 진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마치 이만희 교수가 자기가 사서 주택에서 사서 저하고 가깝게 사는 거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돼 있는데 전혀 그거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세례를 받았지. 세례를 받았어요. 그때 당시 눈썹이 없었는데 화장 다 지우고 눈썹이 없는 상태로 <laughs> 세례를 받았던 기억이 나네요.
이만희 교수가 그런 사람이 아니죠. 네, 아니고요.
113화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